토끼와 원숭이는 어떤 우정을 간직하고 있을까요? 예쁜 동화 이야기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옛날 어느 숲속에 토끼와 원숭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토끼는 원숭이를 좋아했고 원숭이도 토끼를 좋아했습니다. 함께 어울리며 재미있게 놀기도 하고 서로를 돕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토끼와 원숭이는 큰 나무에 올라가 자기만의 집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토끼의 집은 아름답게 완성되었지만 원숭이의 집은 부실하여 비틀거리기도 했습니다. 원숭이는 자신의 집을 부끄러워하며 토끼를 멀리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나 토끼는 원숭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토끼는 원숭이와 함께 집을 고쳐주고 함께 놀며 원숭이를 힘들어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이를 보고 원숭이는 자신의 우정을 느꼈습니다. 토끼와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토끼와 원숭이는 다시 함께 놀며 서로를 돕고 사랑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토끼와 원숭이의 우정은 끝없이 이어지며 이들은 자신들의 예쁜 동화 이야기로 소중한 우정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숲속을 지나던 여행자들이 토끼와 원숭이의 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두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들은 토끼와 원숭이의 우정에 감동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더욱 알아가고자 했습니다. 이후로 이들은 매년 숲으로 돌아와 이 두 친구를 찾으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토끼와 원숭이의 우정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이들은 언제나 서로를 돕고 사랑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예쁜 동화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